어르신들의 응원 속에 핫, 둘, 핫, 둘!
어, 정말 모르시는 소리. 요즘 백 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앞으로 살아갈 날이 정말 많은데 건강한 나로 살기 위해서 제가 정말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고요. 그리고 저 혼자잖아요. 진짜 열심히 해야 돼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는 약 구백구십삼만여 명. 이처럼 수명이 길어진 만큼 더 중요한 건 어떻게 사느냐 아닐까요? 홀로 지내는 남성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한 시간여행 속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시 단구동에 위치한 원주 노인종합복지관. 아침이면 이곳 복지관에서 고소한 수업이 시작됩니다. 이 요리 시간만큼은 지각생이 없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저희가 다음 주가 명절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하게 불고기랑 하트 맛살전을 만들 거예요.
이미 앞치마 두르고 머릿수건까지 완벽히 갖춘 채 서툴지만 사회복지사의 도움을 받으며 차근차근 요리 재미에 빠져있는 어르신들. 저도 한껏 요리 실력을 뽐내보려고 도와드릴 참이었는데요.
제가 안 도와드려도 괜찮아요?
아이, 괜찮아. 구경만 하고 어, 어떤 걸 하라고만 그래 줘.
네. 아, 저는 구경만 하고 아버님만.
음.
그도 그럴 것이 그 어렵다는 당근 썰기도 척척, 대파도 어슷 썰기로 착착 설명 따라 열심히 하시더니 어르신의 손놀림이 어찌나 야무지시던지요. 어느새 소불고기가 뚝딱 완성됐습니다. 젊은 시절 주방 출입 한번 하지 않았을 것 같은 어르신들이 지금은 요리사가 되셨더라고요.
여기 다 아버님들밖에 없더라고요.
아, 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만 오셔가지고 지금 음식을 만들고 계시거든요.
홀로 지내시는 남성 어르신의 경우 가장 걱정인 것이 바로 끼니 걱정이잖아요. 생명숲 백세 힐링 프로그램에서 요리를 배워 그야말로 일취월장 실력이 나날이 향상되고 있다는 어르신들.
네, 정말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은데 생명숲 백세 힐링 사업 이거 어떻게 진행되게 된 걸까요?
어, 복지관의 남성 독거 어르신들이 복지관에 어, 우울증과 또 일상생활이 좀 안 된다라는 얘기들을 좀 많이 들어서 그 어르신들을 위해서 어떤 사업을 하면 좋을까 했는데 이 생명보험재단에서 이 사업을 하기에 저희들이 지원을 해서 이천이십 년부터 이 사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생명보험 사회공헌재단의 지원으로 현재 전국 열일곱 개 기관에서 운영 중인 사업으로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강원특별자치도에서 유일하게 남성 홀몸 어르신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일상생활 자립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일원으로 사회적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돕는 것이죠. 요리 수업도 그중 하나. 익숙치 않지만 다 같이 모여 내가 직접 요리도 해보고요.
혼자 사시는 아버님들 평소에 요리 잘 안 하셨을 텐데 <laughs> 좀 어떤 점에 어려움을 좀 느끼세요?
어, 맨 처음에 오셨을 때는 칼 하나 이렇게 써는 것도 힘들어 하시고 이렇게 불 사용하는 것도 되게 힘들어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벌써 몇 해째 하다 보니까 이제 집에 가셔도 이 음식을 만드셨다 하시면서 복지관에 가져와서 그걸 보여주시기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에 돌아가서도 진짜 음식을 잘 차려서 해 드시는구나 이런 걸 느낄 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아무리 자녀들이 맛있는 음식을 챙겨준다고 해도 내 입에 딱 맞게 직접 해먹는 기쁨이 최고 아니겠어요?
네, 오늘 요리 수업 어떠셨어요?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이렇게 혼자 사니까 엄청 어렵잖아요. 그걸 달래는 그런 위로도 되고 이제 나 한 육 개월째 이제 접어들었어요. 우리 집사람 간 지가.
오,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파, 솔직한 얘기가.
이렇게 요리 수업 하셔가지고 그래도 기분과 활력이 남다르잖아요.
예, 예.
그 좋은 기분을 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아, 뭔가 이 활기찬 기분.
뭐, 뭐, <laughs> 뭐, 뭐.
네, 활기찬 기분.
너무 화이팅, 화이팅이죠, 뭐.
화이팅!
<laughs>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이거 먹어요, 희와? 나는 그전에는 이게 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요리라는 걸 몰랐어.
음, 이렇게 새로운 것도 배우시고 도전하시는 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니에요. 아버님 최고! 자, 우리 아버님 최고다!
편견을 깨고 부지런히 배우고 몸을 움직여야 건강할 수 있다는 생각에 생명숲 프로그램에서는 어르신들 요가 수업도 한창.
멀리 밀어는 다리들 왼발 발끝 당기시고 뒤꿈치에 갖다 붙일 거예요.
완벽한 자세가 되지 않으면 어떤가요? 도전하는 어르신들의 마음은 이미 건강한 삶으로의 여행이 시작된 것을요.
아마 때
나마스테. 네. <laughs> 아니, 하고 나니까 기분이 좀 어떠세요?
기분이 좀 상쾌해져.
노인들은 이제 대개 이 신체적으로 뼈가 굳었으니까 그걸 맞게 해서 제가 육 개월 댕기, 댕기는데 저는 이 요가가 아주 이 시간이 기다, 기다려져요. 끈을 쥐고 집에서도 이거를 호흡을 들여 마시고 이걸 삼십 번을 합니다. 그게 처음에는 이게 열 번을 하니까 요가 아파요. 그게 지금은 삼십 번을 무난히 하죠. 한 사람이 먼저 가는 건 틀림없어요. 근데 이거 같이 살다가 아내가 먼저 가니까 그것처럼 외로운 게 없죠. 사실 그 대화 상대가 없습니다. 이게 여기 오면은 많은 그 노인 어르신들하고 이제 처음이지만은 서로 인사하고 대화하고.
네, 동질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같이 모여있는 게 되게 소중한데 그 사람들이 모여서 또 이렇게 재밌는 프로그램까지 같이 하니까 저도 정말 탐이 난다, 탐이 나.
예. 예. 엄청 좋습니다, 프로그램이.
아, 탐나요.
탐나는 수업 또 하나. 요즘 같은 아이티 시대의 필수품인 스마트폰 사용 수업 시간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오늘은 기차표 예매하는 법을 배우시는 어르신들.
이제 출발지와 도착지를 설정하는 지역명이 뜹니다.
어르신들에게는 쉽지 않은 스마트한 기계 사용법이지만 하나라도 놓칠세라 빼곡히 적으며 익히는 어르신들의 열정이 대단하시더라고요.
평소에 진짜 이렇게 스마트폰 사용하시면서 불편하셨던 거 좀 많으셨어요?
일반 버스나 고속버스 이용하는데 안 했어요. 그냥 아. 직접 가서 했어요. 아, 애들한테 이제 한 가지 몇 가지 같이 물어보지만은 음. 이렇게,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안 할, 아, 그냥 물어보지 않으니까.
자녀들 도움 없이도 움직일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과 성취감이 어르신들의 표정에 가득합니다.
행복, 행복.
노인 인구 천만 시대의 십 퍼센트는 치매 인구라고 하잖아요. 생명숲에서 직접 만든 백세 힐링 프로그램으로 치매 예방 교육도 한창이었습니다.
상반기에 있던 어르신들 중에 한 분은 어, 분명히 초반에는 경계군이었는데 이런 훈련을 통해서 인지 정상까지 올라가는 결과를 도출해냈습니다. 네.
아, 확실히 백 세 시대를 위한 건강에 치매 예방도 중요하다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별표 다섯 개.
빠르게 변하는 요즘 같은 세상에 지역사회와 함께 어우러지고 시대를 아우르는 노인이 되기 위해서는 부지런히 움직이고 배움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이겠죠. 인생은 지금부터. 우리 모두 활짝 웃으며 백 세까지 살자고요.